안녕하세요. 드림톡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잠재의식은 종종 꿈을 통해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특히 길몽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 흉몽인 혹은 명백히 불길한 징조를 담고 있어 미리 알고 조심해야 할 꿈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큰 성공이나 중요한 기회를 앞두고 있다면 필수적으로 체크해야 할, 조심해야 하는 흉몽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꿈 해몽을 통해 다가올 위험을 피해가고 더 완벽하게 성공을 쟁취하세요. 일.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꿈. 쫓기거나 당하는 꿈. 꿈속에서 누군가에게 또는 정체 모를 존재에게 쫓기거나 공격당하는 꿈은 현실에서의 압박감, 불안, 그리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나타냅니다. 해몽 키워드, 압박, 실패, 에너지 소모, 관계의 문제, 조심해야 할 상황, 중요한 계약, 면접, 발표 등 결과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조언을 드리면 이 꿈은 현재 기력이 쇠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다면 충분한 휴식과 심신, 안정이 최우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더욱 신중을 기하세요. 이. 일이 막히고 방해받는 꿈, 영희만 자욱한 불꿈, 이 흔히 불꿈은 재물과 성공을 상징하는 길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불의 모습이 어떠했는지에 따라 해몽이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해몽 키워드, 좌절, 방해, 실속 없음, 답답함, 조심해야 할 상황, 새로운 사업 시작, 투자 결정, 프로젝트 추진 등 강한 추진력이 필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여기서 조언은 불길 없이 연기만 자욱하게 보였다면 이는 당신이 추진하는 일들이 중요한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막힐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예상치 못한 숨겨진 장애물이나 방해 요소가 있는지 철저하게 확인하세요. 삼. 예상치 못한 큰 문제가 생기는 꿈. 조상님이 불길한 표정으로 나타나는 꿈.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는 것은 대개 도움이나 메시지를 전달하는 길몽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조상님의 표정과 행동을 유심히 봐야 합니다. 해몽 키워드 경고, 신변의 위험, 예상치 못한 문제, 조심해야 할 상황, 여행, 장거리 이동, 중요한 약속 등 일상생활 전반에 걸쳐 주의가 필요한 때입니다. 조상님이 아무 말씀 없이 표정만 불길하거나 근심 가득한 모습으로 사라진다면 이는 당신의 신상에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이 꿈을 꾼 다음 날은 집 밖 활동을 자제하거나 불가피하다면 매우 조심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꿈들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잠재의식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이런 꿈을 꾸었다면 불안해하기보다는 미리 조심하고 대비하는 기회로 삼으세요. 꿈이 당신에게 준 메시지를 되새기며 냉철하게 상황을 점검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어떤 흉몽도 피해갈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꾼 꿈 중에 특히 불길했던 꿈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다음에 올릴 영상에서는 중요한 일을 앞두고 꼭 꿔야 할 대박 길몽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넌 누르고 다음 영상도 더 놓치지 마세요. 혹시 이 외에 다른 주제의 꿈 해몽이나 평소에 궁금한 흉몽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자세히 해몽해 드릴게요.